샬롬.
샬롬.
우리 친구들 지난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힘차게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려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 베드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고 사도 바울 이방 사람 찾아갔지요. 나는 나는 누구에게 복음 전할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복음 전해요. 나는 나는 누구에게 복음 전할까? 사랑하는 친구에게 복음 전해요. 나는 주님의 용사 씩씩한 어린이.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하고 순종할래요. 나는 주님의 제자 씩씩한 어린이. 예수님이 부르시면 네 하고 달려갈래요. 나는 나는 장난꾸러기. 나는 나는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부터 새 사람이 되었어요. 전도했어요. 찬송했어요. 기도했어요. 구원받았어요. 나는 나는 장난꾸러기. 나는 나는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부터 새 사람이 되었어요. 예뻐졌어요. 착해졌어요. 사랑했어요. 은혜 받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슝슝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조그맣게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쏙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쇼쇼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자, 이제 우리 모두 자리에 앉아서 두 손 모으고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우리를 대표해서 이윤지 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기도 무릎하고 기도손 모으고 기도는 감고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해 볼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집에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율동할 때 하나님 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멋지고 예쁘게 예배드리는 마음을 받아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집에 있을 때 조금 답답하고 힘들고 지루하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주시고 우리가 안전하게 집에서 보낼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찾아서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공과를 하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와 말씀을 배울 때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말씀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한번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따라서 우리 친구들의 예쁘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친구들은 엄마 아빠에게 안겨본 적이 있나요? 우리 엄마 아빠가 안아주실 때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를 보세요. 엄마가 아파서 누워 계세요. 옆에 있는 다솜이도 속상해서 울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속상해하며 울고 있는 다솜이가 다시 활짝 웃을 수 있을까요? 엄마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엄마가 아픈 곳이 싹 나아 건강해지셨어요. 엄마가 힘센 팔로 다솜이를 번쩍 안아준다면 다솜이는 다시 활짝 웃을 수 있을 거예요. 엄마에게 필요한 건 건강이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들에게 힘을 주셨어요. 어떤 힘을 주셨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오천 명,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수많은 이들을 모두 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진 않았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가 밤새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는 모두 열두 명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다데오, 시몬, 가룟유다예요. 이 열두 명은 여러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뽑혀서 예수님과 늘 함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특별한 무엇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큰 힘을 주셨어요. 귀신 들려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고칠 수 있는 힘을 주셨고요. 또 그 누구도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칠 수 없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힘이 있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면 금방 건강해졌어요. 제자들은 진짜 엄청난 힘을 갖고 있었어요. 이 힘은 누가 주신 것이라 했죠? 맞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주셨어요. 열두 제자들에게 여러 마을에 전도하러 보내시기 위해 제자들 모두에게 놀라운 힘을 주셨던 거예요. 제자들이 행했던 엄청난 일들은 바로 예수님이 주신 이 힘으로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모두는 예수님의 부름받은 제자예요. 예수님 제자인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살아요. 우리 주변에 아픈 친구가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는 아픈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아픈 친구를 위해 얼른 낫기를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아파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낫게 해주셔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주신 힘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랑과 기도로 또 다른 무언가로 우리는 도울 수 있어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는 아직 어린 아기이지만 예수님이 주신 힘으로 다른 이웃들을 섬기며 도움을 줄 수 있지요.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전도하러 다른 마을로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큰 힘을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힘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항상 살아갈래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 무릎하고 기도 손하고 기도 눈하고 우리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이 부르신 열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크고 놀라운 힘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을 고치고 도와줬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힘을 받아 그 힘으로 다른 이웃들을 사랑하고 가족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늘 항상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리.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